자, 여기가 이제 북한산 국립공원이고, 현재 위치는 여기는 이제 형제봉인데, 여기가 큰 형제봉, 저쪽에 가면 이제 작은 형제봉이 있어요. 저기가 이제 구기동이고, 저쪽에 보이는 데가 이제 보현봉인데, 보현봉은 특별 출입금지 구역입니다. 예, 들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죠. 예, 근데 저게, 일부 몰지각한 사람들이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죠. 예, 들어가면 안 됩니다. 저기 이제 보현봉 아래에 있는 게 일선사고, 예, 저쪽이 저기 영취사가 저쪽에 있고, 저기가 삼불사, 예, 삼불사인가 하여튼 그렇고, 저기 대성문이 있고, 저기 이제 보국문 있고, 저쪽에 이제 대동문이 있겠죠. 뭐 동장대도 있고, 예. 저쪽이 이제 수유 쪽이고. 워낙에 미세먼지가 좀 많아서 시야가 시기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. 저쪽에 이제 쪽두리봉인데, 저기가 산불이 한번 났었죠. 예. 뭐 불씨가 날려가지고, 공사장에 있는 불씨가 날려가지고 불이 났다고 그러는데, 여기 일반 탐방객들이 여기 출입금지 구역이라고 적어놨는데도 일부 좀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. 예, 근데 한국 사람인데 한글을 못 읽는 건지 무시하면서 들어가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, 그래서 한번 물어봤죠. 예, 표지판 한글을 못 읽냐고, 한국 사람 아니냐고. 근데 뭐 막걸리에다가 막걸리, 입에서는 막걸리 냄새가 나고 분명히 한국 사람인데 왜 한글을 못 읽을까? 개무시하는 거죠, 한마디로. 예. 좀 건전하고 안전한 산행 문화가 좀 정착이 돼야 되는데, 아직까지 산에 가면 막걸리 들고 막걸리 먹고, 여기 지금 보면 담배꽁초가 많이 발견이 되는데, 예. 국립공원이든 도립공원이든 일반 산이든 산에 산행 시에는 인화물질이라든지 담배 같은 거 흡연행위를 하면 안 됩니다. 예. 특히 겨울철이나 이런 때는 산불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으니까, 예. 하산 후에 막걸리를 먹든 술을 먹든 담배를 피시고, 예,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저쪽은 이제 미세먼지가 있어서 좀 희하게 보이는데, 저기 능선, 북한산 능선 쪽은 그래도 파란 하늘을 보이네요, 보니까.